안녕하세요. 이번에 영광에 있는 불갑산을 다녀왔습니다. 우선 저는 영광 버스터미널에 도착을 했고 불갑사 관광지를 직행하는 버스를 타서 이동을 했습니다. 직행버스 같은 경우 이제 터미널에서 열 시 반, 열한 시 반, 열두 시 반, 두 시 반, 네 시 반 정도 시간에 출발하는 버스가 있었습니다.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저는 불갑사 관광지에 도착을 했고요. 코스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저는 불갑사 관광지에서 일주문을 지나서 불갑사, 그리고 덕고개, 노적봉, 법성봉, 투구봉, 장군봉, 노루목, 그리고 연실봉 정상까지 오른 후에 구수재와 동백골 방향으로 하산하고, 그리고 불갑사 저수지를 지나서 관광 안내소까지 원점 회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출발합니다. 지금 저는 불갑사를 향해 가고 있는데요. 가는 길이 불갑사 관광지여서 그런지 포토존도 그렇고 작은 구경거리들이 꽤 있었습니다. 시간적인 여유만 되었다면 이것저것 관광지에서 구경도 하고 사진도 찍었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계속 이렇게 이동을 하시다 보면 이런 다리를 지나게 되고 이렇게 덕고개 이정표를 보시게 됩니다. 이 이정표 방향대로 이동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불갑사가 나오고요. 지금 이 화면의 방향대로 그대로 이동을 해서 등산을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처음엔 추웠는데 조금 오르다 보니까 땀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입고 있던 패딩을 백팩에 그냥 넣었습니다.
불갑산 호랑이 모형과 동굴이 있는 곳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곳이 실제 호랑이가 덫에 의해 포획되었다고 해서 덫고개라고 유래가 되었다고 합니다. 어, 지금 이 동굴 같은 경우 실제 호랑이가 서식했던 자연동굴로 알려져 있다고 합니다. 이 노루목을 지나다 보면 위험한 길과 안전한 길이 나오는데 어, 안전함을 택할까 위험함을 택할까 고민을 하다가 이날은 위험함을 선택했습니다. 그런데 이 위험함이라는 게 상상 이상의 위험함까지는 아니었던 것 같고요. 안전한 길은 모르겠으나 위험한 길은 제법 전경이 멋진 구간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정상에 거의 다 왔는데 연실봉이 이제 코앞입니다. 저는 하산을 할 때 말씀드렸던 대로 구수재 방향으로 하산을 하였습니다. 하산하다 보니 누군가가 만들어 놓은 이런 눈사람도 있었고요. 이런 멋진 전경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동백골 방향으로 하산을 했고 호랑이 폭포를 지났습니다. 지금은 겨울이라 물 자체가 없었지만 날이 좋아서 호랑이 입에서 물이 나오고 그런다면 폭포가 참 멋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불갑사 근처 저수지고요. 불갑사에 도착을 해서 구경과 함께 사진 몇 장도 찍었습니다. 그리고 관광지 방향으로 걸어가서 원점 회귀를 했고 귀가를 했습니다. 마무리 영상으로 아까 불갑산 연실봉 정상에서의 전경의 모습과 함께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